화장실에 안 간다고 우기는 메구밍과 아쿠아에겐 당일치기로 안 끝나는 퀘스트를 골라서 정말 화장실에 안 가는지 확인할 테니까.
아, 그건 안 돼요. 홍마족은 진짜 화장실에 안 간다고요. 일단 사과할 테니까 취소해주세요.
어?
어? 뭔가 왔어! 어떡해! 뭔가 때로 몰려온다고! 아, 가지마! 가지마!
악어가 나타난 후 아쿠아는 여신으로서 정화 능력뿐 아니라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서 정화 마법을 쓰고 있다.
Purificatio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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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오직 끝했어! 지금 우리에서 나면 안 되는 소리가 났다고! Purificatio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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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rification!
저, 아, 저기 이제 그만하고 우리에서 나와. 악어도 다 가고 없다니까?
이대로 데려가줘. 우리 밖의 세상은 무서워. 이대로 마을까지 데려가줘.